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앙, 이제 열 번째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기 때문에 장자의 죽음, 사망의 재앙이죠. 그 재앙을 예고하시면서 백성들에게 은금 폐물을 요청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얘기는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에 나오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중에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라는 그 말씀의 성취예요. 그래서 어, 출애굽기 또 삼 장 이십일 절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라고 한 그 예언의 이제 성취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어찌 보면 노예고 종이었던 그들이 사실은 그들의 눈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에 귀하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영광을 결국엔 누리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되 철저히 구별하여 은혜를 받게 하시고 위대하게 보이도록 하셨다. 그래서 영광과 기쁨을 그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게 하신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놀라운 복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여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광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결국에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인상적인 말씀하시는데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열 가지 재앙까지 와도 어, 바로가 이 말씀을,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 바로에게 전해도 그들이 순종하거나 복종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굳이 이 말씀이 무슨 말을 듣지 않는데 무슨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어디에 초점이 맞춰 있느냐에 따라 사실 다르, 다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바로라는 악한 왕을 통해서 오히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는 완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뿐인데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 곧 표징을 애굽 땅에서 계속해서 더하여 간다는 겁니다. 즉 바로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계획과 어떤 하나님 자녀들의 그런 계획을 실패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것이죠. 인간의 불순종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곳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표징을 계속 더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성취되도록 이 기적 같은 일들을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불순종은 당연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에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표징을 더욱 나타내는, 우리가 우물 풀 때 필요한 물 뭐라고 그러죠? 마중물 같은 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고 불순종하며 우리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도리어 이 상황을 통해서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표징이 이루어질 줄 믿고 기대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 오늘 하루 또 지나온 한 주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고 지친 분들이 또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 제약과 불순종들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신뢰하고 그 약속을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승리하는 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구원하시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세상의 불순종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의 표징을 더하심으로 반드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어, 우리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또한 세상의 어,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안 좋고 여러 가지 또 낭망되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적의 일들이 도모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